한자왈 요는 이시전지순하시고 한자 하면은 한유를 가리킨다. 한유. 한유를 가리키는데 이 한유를 갖다가 한자 이리 하니까 한비를 갖다가 한자라 하지 못하고 한비는 한비자 이리 하고 한유는 한자인. 한유가 말하기를 요임금은 이거는 뒤에 명사가 나오면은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순임금에게 전하였다. 그리고 순은 이시전지우하시고 순임금은 이것을 우임금에게 전하시고 우는 이시전지탕하시고 탕은 이시전지 문무주공하시고 문무주공은 전지공자하시고 공자는 전지맹가르시니. 그러니까 유가의 도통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요임금은 순임금한테 전하고 또 우임금은 탕왕에게 전하고 탕왕은 문왕과 무왕 그리고 주공한테 전했다. 그리고 문왕과 무왕 주공은 다시 공자에게 전하고 공자는 그 맹가에게 도가 그 전해졌다. 이 요 시 이거는 그 유가의 도를 이야기하는 거다. 그리 맹가에게까지 전해졌는데 가지사에 맹자가 이리 죽자 부덕기전언하니 그 전함을 할 수가 없었다. 맹자가 죽으니까 막 도가 전해지지 않았다. 순여 양냐는 순자의 이름은 항, 순항이하고 양웅이는 태건이 부정하고 그 도를 이리 택하기는 택하였는데 아주 정하지를 못했다. 그리고 언이 불상하니라. 그것을 말을 하기는 했지만 자세하지를 못하였다.
우왈 또 말하기를 맹씨는 순호순자야요. 순수하고 순수한 사람이고 순여양은 순가양은 대순이 소자라. 크게 순수하였지만 조금 하자가 있었다. 우왈 또 말하기를 공자지도 대의능박하니 공자의 도는 대의능박, 여기서 능 이거는 뭐 할 수 있다 보다도 막 곧 이런 게 크고도 아주 넓었다. 아주 방대한 도니까 문제자 불능 편간이 진식냐라. 그 공자의 문하의 제자들이 공자의 도를 배웠지만 두루 살펴가지고 완전히 알 수가 없었다. 고로 그러므로 학원에 고로 그러므로 그 배우는데 개 모두 그 문제자들 모두는 덕 기성지 소근이러니. 여기서 기성하면 성, 요거는 그 재능, 재질, 그들의 재질이 아주 가까운 바만 그 얻을 수가 있었다. 그 재질이 이렇게 친근해 가지고 접근할 수, 그 재질을 가지고 재질이 접근할 수 있는 바만을 얻었다. 그것만 알 수가 있었다. 그러다가 기후에 이산하여 공자님이 돌아가시고 뭐 그런 뒤에 서로 다 흩어졌다. 흩어져 가지고 분처 제후 지국할세 제후의 나라에 각기 나뉘어져 가가지고 거처했다. 거처하면서 우각이 기소능으로 수제자하니 각기 또 그 자기들이 그 아주 능한 바를 가지고 능한 바만을 그들이 능한 바를 가지고서 또 그 제자들에게 전수를 하였다. 그리하니까 원언이 말익분이라. 그 공자의 도는 그 근원은 아주 멀어졌고 그 말도 더욱 나뉘어졌다. 유맹가사 자사이 자사지약이 출어정자하니 오직 맹가만이 자사를 스승으로 하였다. 그리고 자사의 학문은 정자에게서 나왔다. 자 공자몰로, 공자께서 돌아가신 그 뒤로부터 독 맹가시 지전이 덕기종이라. 오직 맹가의 그 전수가 그 종을 얻었다. 고로 그러므로 구간 성인 지도자는 필자 맹자신이라. 성인의 도를 보기를 구한다. 보고자 한다. 성인의 도를 자세하게 관찰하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맹자로부터 시작해야 한다.